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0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짚이는 들판이나 엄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아멘. 할렐루야. 거룩한 주일날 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부모의 가장 큰 기쁨이 뭘까요? 자녀가 잘 성장하는 것입니다. 아기가 태어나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누웠다가 뒤집고 기고 일어서고 또 걷고 뛰고 점점 어서 자라나는 것, 성장하는 그런 모습이겠죠. 부모는요, 이 자녀들의 성장을 확인하는 순간 가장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요, 무엇보다도 우리들의 삶의 성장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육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하게 성장하려면 적정한 어떤 영양분을 섭취하고 꾸준한 운동을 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 영적인 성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성숙하려면 바로 이런 요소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 요소가 무엇입니까? 바로 성도들이 알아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요, 오늘 본문에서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알아야 할 성숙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영적인 성숙을 위해서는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9절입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바울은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요, 지식이 필요 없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믿는 신앙이 기독교 신앙이 아닙니다. 기독교는요, 알아야 하고요, 더 정확히 알아야 하고요, 바른 지식을 가져야 됩니다. 바른 지식 없이는요, 바른 신앙이 있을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 사도 바울은요, 이 골로새 교인들이 무엇을 알기를 원하고 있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까? 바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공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요, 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7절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에바브라에게 배웠다는 겁니다. 무엇을 배웠습니까? 바로 복음, 즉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다는 거예요. 이 배운 말씀을 통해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무엇을 강조하고 있습니까? 9절입니다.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바로 신령한 지혜와 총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신령한 지혜는요, 어떤 신비스러운 지혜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실제적인 지혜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골로새서를 쓰게 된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당시 골로새 교회는요, 이단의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특히 영지주의라는 이단 사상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었어요. 이 영지주의자들은요, 말 그대로 영적인 지식을 강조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자기들에게 오면 하나님의 신비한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성경에 알 수 없는 그런 비밀을 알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현혹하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사탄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사용하는 그런 말을 똑같이 흉내내면서 우리 성도들을 현혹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의 그럴듯한 꾸임에 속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신령한 지혜는요, 영지주의자들이 말하는 어떤 영적인 지식을 그것과 완전히 다른 겁니다. 바울이 말하는 어떤 신령한 지혜는요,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그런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삶에 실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지혜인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에서 실제적으로 사용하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 이 지혜와 함께 강조된 또 하나의 단어가 무엇입니까? 총명입니다. 총명. 이 총명은요, 쉬네시스 해가지고요, 분별할 줄 아는 능력을 말합니다. 분별할 줄 아는 능력. 바울은 지금 이것이 참된 지식이냐 아니냐 분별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서 능력으로 살아야 하는 그런 지혜와 총명이 필요하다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 보세요. 지혜왕이잖아요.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래서 받았던 지혜가 무엇입니까? 추상적인 지혜였습니까? 아니요. 아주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지혜였잖아요. 솔로몬은요, 하나님 백성을 잘 다스리고 재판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실제적인 지혜를 달라고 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지혜와 총명을 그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바울은요, 지금 골로새 교인들이 그런 어떤 실제적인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9절을 다시 봅니다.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데 지속적으로 알아야 되고요, 체험적으로 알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알 때에, 어떤 사람 안다고 말할 때에 우리는 대부분 어떤 지식적인 것을 말합니다. 그 사람 어떤 이름이나 어떤 모습이나 그런 것을 보고 우리는 안다라고 말하죠. 근데 그 사람의 어떤 내면적인 것은 잘 몰라요. 내가 하나님을 안다고 말할 때에는요, 하나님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지식 몇 가지만 가지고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 없는 겁니다.
다윗은요, 사랑하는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 같은 메시지를 남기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역대상 28장 9절 말씀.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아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아라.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어떤 객관적인 지식을 취하라는 말이 아니잖아요. 다윗이 평생에 경험했던 그 하나님, 참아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기도 응답해 주시고 늘 나와 동행하신 나의 목자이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라라고 다윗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믿습니까? 말씀을 줄이려고 합니다. 이렇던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영적인 성숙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이 골로새 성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알며 실제적인 그 하나님을 알아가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실제적인 어떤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늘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체험하면서 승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신 은혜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을 가지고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실제적인 하나님을 경험하며 승리하며 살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